한화이글스 노시환, 팔월 되면 터진다고요? 여름을 앞둔 거대한 물과 불의 싸움. 겨울의 강인 해수와 여름이 불인 사화가 거대하게 충돌. 그 사이에서 나무인 노시환이 흔들립니다. 한화 이글스의 중심 타자 노시환.
I'm giving it everything I've got.
그의 사주 속에는 겨울의 강과 여름의 불이 매년 오월이면 맞부딪힙니다. 이 싸움이 끝나지 않는 한 그의 성적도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올해는 사해충의 시기, 노시환의 내면에서는 불과 물이 끊임없이 싸우는 사주인데 올해 을사년이 와서 또 한 방 때립니다. 멘탈은 소용돌이치고 집중력은 흔들리며 한 번의 실수가 연쇄적으로 이어지기도 하죠. 마치 오월의 노시환은 연장전에서 체력이 바닥난 타자처럼 멘탈과 에너지가 동시에 시험대에 오릅니다. 노시환의 사주는 나무의 기운이 왕성하지만 해수가 그 뿌리를 지탱합니다. 하지만 사해충이 닥치면 뿌리가 불에 타고 에너지는 고갈되죠. 마치 목마른 나무가 더위에 시들듯 성적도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He's looking ready to go.
올해는 을사년 불의 기운이 강하지만 팔월과 구월이 오면 상황이 반전됩니다. 금 기운이 들어오면 불의 기세가 꺾이고 노시환의 본연의 힘이 살아납니다. 여름이 지나면 다시 최고의 타격을 보여줄 가을의 사나이 노시환을 기대하세요. 불과 물이 싸우는 시기, 그 혼돈을 이겨낸 노시환은 여름이 지나면 다시 팬들 앞에 최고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한화 이글스의 사 번 타자 다시 날아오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들은 믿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노시환 화이팅!